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면덕후 지훈과 친구끼리입니다.
밥보다면 재준의 친구끼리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번 주로 면성남 2회를 맞이했는데요. 저희가 오늘 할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오늘은 이 케찹을 주제로 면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에도 다른 거 다 안 넣고 케찹과 밀가루만 사용해서 한번 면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너 케찹 좋아하냐?
나 케찹 좋아하지. 볶음밥에도 먹고 이거 돈가스 소스 없을 때 돈가스에다가 뿌려 먹어도 맛있고, 샐러드, 양배추 샐러드 뭐냐 그 치킨 먹을 때 나오는 거, 거기다가 케찹이랑 싹싹 마요네즈랑 싹싹 뿌려서 먹으면 맛있잖아 그것도.
그거 피카츄 돈가스 이렇게 쫙.
아, 케찹으로 면을 만들면 케찹 맛이 나긴 할까?
오늘 좀 맛있겠는데?
궁금하긴 하다.
낫지 않을까?
넌 난다? 나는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밀가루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볼까?
그래, 해보자.
그래. 오늘도 어김없이 앞치마를 매줍시다.
보는 내가 좀 힘들어 보이는데? 네 배한테 좀 미안하게 생각해.
그리고 위생장갑. 여러분들 케찹은 500g짜리를 씁니다. 500g짜리. 밀가루 가운데를 이렇게 홈을 내주세요. 케찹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케찹을 따보겠습니다. 아, 손톱 아파. 아이씨.
아,
자, 케찹이 나옵니다. 네. 아, 무슨 공포영화의 한 장면 같다잉. 아, 야, 미안해요. 남김이 짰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렇게 반죽을 해줍시다. 양이 많네. 아, 무거워. 야, 무거워, 무거워. 나. 아, 냄새는 좋다. 냄새는 무슨 핫도그 케찹 바른 느낌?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안 되겠다. 반죽은 손맛이지. 그럼, 지훈아, 반죽은 손맛이지. 그래도 뭔가 구색이 또 꼴에 두 번 했다고 또 달라지네, 조금씩. 숙련도가 조금 생기네. 확실히 계란이나 이런 게 없어서 단단해지진 않았는데 어느 정도 모양이 갖춰진 것 같아서 이 상태로 바로 휴지하도록 할게요. 휴지는 저번 화에서 저희가 말씀드렸죠? 어우, 깔끔하다. 야. 짧게는 30분, 길게는 2시간 정도 놔둘게요. 이따 봐요.
자, 1시간이 지났는데요. 자, 이제 반죽을 조금만 얇게 펴주도록 할게요. 앞뒤로 골고루 밀가루를 묻혀서 쩝대 짤막하게 하니까 면이 짧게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궁금해진 게 있는데 길게 뽑고 한번 해보면은 길게 나올라나? 그게 궁금해서 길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피자 도우처럼 됐는데 약간 이 상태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길게 한번 잘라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확실히 캡사이신 면 때보다는 안 들러붙고 잘 잘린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들러붙었죠? 기계에 붙지 않게 밀가루를 앞뒤로 묻혀줘야 돼요. 와, 길어. 생각보다 엄청 길어. 들어갑니다. 고운 자태를 뽐내며 나오고 있습니다. 면이. 바로 넣어볼게요. 들어가 봅시다. 과연 면이 제대로 만들어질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출발! 이게 가는 면이 만들어지긴 하는데 눌러붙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밀가루를 묻히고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면이 바로 붙네요. 그래서 굵은 면으로 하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자, 이렇게 케찹면 반죽이 얼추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법 면 같죠? <laughs> 뚝뚝 끊어지긴 한데, 자, 케찹면 끓는 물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 국물이.
난 캡사이신 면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여러분들, 면이 완성. 수제비냐?
자, 드디어 케찹면이 완성됐습니다.
짜잔!
어우, 면이야, 수제비. 아무튼 면이에요. 예.
반죽할 때보다는 생각보다 냄새가 별로 안 나네요.
그래?
아,
확실히 익으니까 면 특유의 그 밀가루 향이 더 강하게 나네요. 캡사이신 면대랑은 좀 다르네.
케찹 수제비가 있다면은 이 냄새일 것 같은데? 안 그래? 맞아? 왜? 뭐?
아니요. 자, 일단 <laughs> 맛이 어떤지 케찹 수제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면의 모양만 갖춘다면? 케찹이 들어가서 그런지 저희는 그냥 생 케찹만 넣는데 다른 거 잘 배열해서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토마토 스파게티용으로는 딱인 것 같아요. 면도 약간 시큼해가지고 생각보다 괜찮네.
케찹을 한 통을 다 넣어서 엄청 짤 줄 알았는데 안 짜고 그냥 시큼시큼한 맛이 많이 나요.
약간 시큼한 느낌이 비호감으로 다가오지 않고 산뜻한 느낌? 산뜻한 면을 먹는 느낌? 잘만 만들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잘만 하면 맛있게 될 수 있는 면 같아.
이렇게 면성남 두 번째 과제가 끝이 났습니다. 케찹을 가지고 면을 만들면 케찹 맛이 난다!
난다!
궁금증 해결됐습니다. 애초에 누가 궁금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 이렇게 다양한 재료로 면 만들기에 저희가 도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댓글 많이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뭐 해주셨겠죠, 뭐, 그지? 자, 여러분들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